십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마노아가 이르되 이제 당신의 말씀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 아이를 어떻게 기르며 우리가 그에게 어떻게 행하리이까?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에게 이르되 내가 여인에게 말한 것들을 그가 다 삼가서 포도나무의 소산을 먹지 말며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고 내가 그에게 명령한 것은 다 지킬 것이니라 하니라. 아멘. 품 안에 자식이란 말이 있지요. 내 품 안에 있을 때에, 다시 말해 자식들이 절대적인 부모의 도움이 필요할 때에는 내 자식이라도 조금 크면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것이 자식이란 뜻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그 유명한 머리카락이 긴 사사 삼손의 출생에 관한 말씀입니다. 오늘 어린이 주일을 맞이하면서 부모된 우리가 먼저 어떤 부모가 되어야 하는지 돌아볼 수 있는 그런 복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자녀들에게 본을 보이는 부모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깨닫습니다. 성경은 우리의 자녀들은 배운 대로 살지 않고 본대로 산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지요. 오늘 본문 이 절부터 사 절에 보면 읽지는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입니다. 한번 화면을 보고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소라 땅에 단 지파의 가족 중에 마노아라 이름하는 자가 있더라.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그 여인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가 본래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였으나 이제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러므로 너는 삼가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지니라. 아멘. 사절에 하나님의 사자가 마노아에게, 아내에게 그러므로 너는 삼가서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을 먹지 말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사자가 부모된 마노아와 그의 아내에게 먼저 이런 것들을 삼가라, 그렇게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직 임신은 하지 않았습니다. 수태 예고지요. 이제 너희들이 아들을 임신할 텐데 임신하면 이런 이런 것들을 부모된 자로서 삼가, 그렇게 지켜 행하라, 그렇게 명령하고 있는 거죠. 이 말은 부모가 된 자로서 부모가 똑바로 걸으라고 호통치기 전에 먼저 똑바로 걷는 모습을 보여줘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자녀들은 부모의 말로만 그 가르침에 따르는 자들이 아니지요. 자녀들은 부모가 살아낸 대로 살아갑니다. 부모의 뒷모습을 보고 살아간다는 뜻이지요. 그래서 자식은 부모의 거울이라 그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우리의 자식들은 우리가 살아가는 만큼 살아가게 되어 있다는 뜻이지요. 자녀들에게 말뿐만 아니라 먼저 삶으로 본을 보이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쉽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력하며 어떻게든지 하나님 앞에 중심을 잡고 말씀 중심 그리고 믿음으로 우리 자녀들 앞에 그렇게 행하며 보이며 또 가르쳐서 하나님의 자녀로 세워갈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자식은 여호와의 기업임을 인정하는 부모가 되어야 합니다. 삼손은 태어나오기 전부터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 절입니다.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이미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다. 칠 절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내게 이르기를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을 먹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부터 그가 죽는 날까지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니라 하더이다. 그렇게 마노의 아내가 마노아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에 보면 자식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식은 내가 낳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사실이란 뜻이지요. 다시 말해서 본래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란 뜻입니다. 따라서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키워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양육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화배우 남궁원이란 사람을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젊은 사람은 모르지만 연세 드신 분들은 알 겁니다. 장로님이셨지요. 아들 홍종우, 하버드 대학을 우수한 성적으로 입학했을 뿐만 아니라 졸업할 때 세계상을 받는 수석의 영예를 얻었습니다. 그의 어머니 양춘자 집사가 밝힌 자녀 교육 비결이 무엇이냐면 바로 세상 과외 대신 성경 과외를 시켰다는 거죠. 주님의 방식대로 자녀를 양육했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서울대를 수석으로 졸업한 원종수 박사는 공부할 때 새벽기도와 말씀 읽는 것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저를 존귀하게 만드신 분은 주님이십니다. 그런 고백을 했습니다. 미국의 삼십삼 대 대통령 트루먼은 퇴임 후에 고향인 미저리주에서 독서와 봉사로 여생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가 도서관에서 책을 읽고 있을 때에 초등학교 어린이들이 견학 왔습니다. 어린 학생들은 트루먼을 알아보고 트루먼에게 할아버지는 어렸을 때 공부를 잘했고 지도력이 있었지요? 라고 물었습니다. 왜요? 그가 대통령으로 퇴임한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때 트루먼은 대답하기를 아니, 그 반대였지. 눈이 나빠 안경 없이는 볼 수 없었고 열등생이었으며 큰 소리에 벌벌 떠는 심약한 아이였단다. 그때 아이들이 신기했지요. 그런데 대통령님, 어떻게 대통령이 되셨어요? 그렇게 물었습니다. 그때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나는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을 믿었단다. 그리고 부모님의 가르침을 따라 늘 성경 말씀을 읽고 기도했단다. 그게 정답이었다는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주님 앞에 쓰임받고 그 이름이 존귀케 되는 것은 오직 믿음, 오직 신앙이란 말씀이 있지요. 자식은 하나님의 기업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양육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다시 말하면 이 시대의 나실인 구별된 자녀로 살아가도록 말씀과 기도로 양육해야 할 책임이 부모인 우리들에게 있다는 사실이 있지요. 적어도 믿는 우리가 믿는 우리 자녀들을 양육할 때는 그 자녀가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고 말씀과 기도로 양육하지 아니하면 아니 된다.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고 그것이 우리의 책임이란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방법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 말씀과 기도, 즉 믿음으로 승부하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자녀로 양육해야 한다는 사실이지요. 그런 부모들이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기도하는 부모가 되어야 합니다.
자녀를 얻게 된다는 소식을 듣고 마노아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팔 절을 보십시오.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마노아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주여 구하옵나니 주께서 보내셨던 하나님의 사람을 우리에게 다시 오게 하사 우리가 그날을 아이에게 어떻게 행할지를 우리에게 가르치게 하소서. 여러분들은 마노아처럼 기도해 본 적 있으십니까? 태어나기도 전에 기도합니다. 물론 수태 예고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묻는 기도를 하고 있지요. 주실 아이를 위한 기도입니다. 부모의 기도는 강조하면 할수록 좋은 것이지요. 마노아의 기도는 자녀를 기르는 지혜를 달라는 기도 아니겠습니까? 십이 절에 이 아이를 어떻게 기르며 우리가 그에게 어떻게 행하리요? 어떻게란 말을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노아가 방법론을 하나님께 묻고 있겠습니까? 물론 어떻게란 방법론입니다. 그러나 그런 뜻으로 마노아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지요. 교육 방법을 묻고 있다는 것이 아니지요. 이 아이를 어떻게 양육해야 할 것인가 하나님께 묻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마노아, 그는 충분히 그 당시에 유대교의 그 교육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지혜서인 탈무드도 있고 여러 가지 좋은 말씀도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노아는 하나님께 묻고 있는 거지요. 왜? 하나님께서 주시는 아들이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이 아이를 어떻게 해서 어떤 목적으로 어떻게 이 땅에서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갈 것인가 묻고 있는 거지요. 내 뜻이 아니라 우리 식으로 말하는 사자 달린 그런 아들을 양육하려고 묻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양육하겠다는 뜻이지요. 그것을 위하여 마노아는 기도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아내가 불임이었기 때문에 그는 계속해서 기도했다는 것을 본문을 보면, 앞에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기도의 때가 나이가 들어서 늙었지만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부모가 눈물로 기도하지 않았겠습니까? 하나님이 삼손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삼손이 한때 방탕한 길을 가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그는 결국 마지막에 하나님의 영광을 크게 드러낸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삼손이 능력 있지요? 그지요? 삭도를 대지 마라. 그의 머리카락이 잘리지 않은 이상 그 어떤 사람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삼손을 삼손되게 한 것은 삼손의 능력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나실인으로 이 땅에 태어나게 하셨기 때문이지요. 그리고 그의 부모의 눈물을 흘린 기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지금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자녀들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붙드시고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귀한 하늘의 일꾼으로 쓰임받게 된다는 것 기억하십시오. 눈물로 기도하는 자식은 결코 망하지 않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기도하십시오. 오늘 마노아처럼 말입니다. 임신하지 못하여 하나님 앞에 눈물로 부르짖었고 또 하나님이 수태예고 아들을 주시겠다 할 때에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고 있는, 하나님이 주셨으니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원하시고 기뻐하는 뜻으로 잘 양육할 수 있도록 가르쳐 주시옵소서. 그렇게 마노아가 기도했던 것처럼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결코 우리 자식들은 망하지 않을 것입니다. 비록 지금은 어려운 처지에 있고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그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눈물로 기도하면 반드시 돌아오고 그 자식은 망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고 자녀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간절히 하나님의 방법대로 양육하기로 기도하고 자녀들의 앞길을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부모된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 하나님의 사람으로 양육한 부모가 되어야 합니다. 십삼 절 십사 절입니다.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에게 이르되 내가 여인에게 말한 것들을 그가 다 삼가서 포도나무의 소산을 먹지 말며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을 먹지 말고 내가 그에게 명한 것은 다 지킬 것이니라 하니라. 아멘. 이 아이를 어떻게 기르며 우리가 그에게 어떻게 행하리요? 그 질문에 천사가 대답한 것입니다. 내가 여인에게 말한 것들을 그가 다 삼가서. 그가 누구겠습니까? 우리는 삼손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영어 성경에 보면 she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누구지요? 예, 마노아의 아내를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천사의 대답이 의외지 않습니까? 이 아이를 어떻게 양육하면 좋겠습니까? 어떻게 기르면 좋겠습니까? 이런 이런 방법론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천사가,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마노아와 마노아 아내인 부모인 그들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느냐면 이 아이보다 부모가 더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가 다 삼가서 포도나무의 소산을 먹지 말며, 다시 말하면 말씀대로 정결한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요. 그게 부모의 책임이란 말입니다. 자식을 하나님이 주시는데 그 자식을 가진 부모가 말씀 중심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지 않으면 아니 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거지요. 여기서는 마노아 아내지만 마노아 부모, 삼손의 부모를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부모가 삶의 본을 보이면 자식 교육은 저절로 된다는 뜻으로 천사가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잘 양육하고 잘 기를까요? 부모인 너희들이 바르게 살아라. 그 뜻입니다. 자녀 교육을 제대로 시키려고 한다면 부모가 삶의 본을 보이라는 것이요. 좀 더 정확하게 오늘 본문을 해석하면 부모가 자녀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양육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사랑 여러분, 좀 전에 예화 드리지 않았습니까? 홍종욱의 어머니는 세상 과외보다 성경 과외를 먼저 시켰다는 거지요. 이게 우선순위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녀가 되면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는 거지요. 그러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이 존귀하게 사용하지 않겠습니까? 이천십 년 사월 이십칠일, 이십팔일 국민일보에서는 왜 영국 교회가 몰락하고 있는가를 현지 취재하여 보도한 적이 있습니다. 영국 교회는 아프리카 선교의 리빙스톤, 인도 선교의 윌리엄 캐리, 중국 선교의 모리슨을 보낸 선교 국가였습니다. 그런데 지난 세기에 수천 명이 모였던 교회들이 지금은 노인 이십 명 모이는 이슬람 사원으로 팔리거나 빠찡코 건물로 나이트클럽으로 개조되고 있다는 사실이죠. 신문은 그 원인을 세 가지로 분석했습니다. 남일 아니지요. 미국 교회가 그대로 이어받았고 지금 한국 교회도 그리하고 그리 가고 있지 않습니까? 첫째, 자유주의 신학의 영향으로 구령, 영혼 구원, 즉 전도하는 일에 힘을 쏟지 않았기 때문이다. 둘째, 사회사업에 집중하느라 성경을 가르치는 교회 교육에 실패했기 때문이다.
셋째, 성령의 존재와 임재와 역사하심을 도외시했기 때문이다. 왜 그럴까요? 물질이 너무 풍부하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결과지요. 이제 하나님 없어도 대충 먹고 살 수 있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육십 년대, 칠십 년대 보릿고개 먹지 못하여 풀뿌리를 캐먹고 나무 껍질을 삶아 먹었던 그 시절에 교회가 잘 될 수밖에 없지요. 예수 믿으면 복을 준다 하니. 그러나 지금은 웬만큼 먹고 살기 때문이지요. 사랑 여러분, 영국 교회가 기독교 교육에 실패했다는 말에 여러분들의 마음은 어떠하십니까? 지금 우리 교회도 교회 학교를 위해서 지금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교육원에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몸부림치고 기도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 교육은 교사들이만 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의 주위에 있는 아이들 사랑으로 장년이나 그 아이나 전도하는 것은 똑같은 한 영혼입니다. 그 아이들을 바라보면서 어떻게 하든지 내 주위에 아이들이 있다면 여러분 호주머니를 터십시오. 그 아이들이 뭘 좋아하는지 또 어떤 것이 그 아이들의 마음을 사는지 함께 동역해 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 아이들을 사랑으로 대하고 지극정성으로 대하고 천하보다 귀한 그 한 아이를 사랑으로 품고 섬겨서 그 한 영혼 한 영혼대로 주님의 인도하며 교사들이 힘을 내어 양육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함께 그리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마노아처럼 다음 세대인들인 우리들의 자녀들을 어떻게 양육해야 할지 먼저 하나님께 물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가정의 다음 세대인 자녀 교육을 잘하여 믿음의 명문 가문을 이루어 갈 수 있지 하지 않겠습니까? 쉽지 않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말씀을 전한 저도 참 부끄럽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책임지고 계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믿음으로 말씀으로 기도로 양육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을 책임져 주시지 않겠습니까? 오늘 어린이주일 어린 아이들에게 말씀을 전해야 되지만 부모된 우리가 먼저 우리 자녀들을 돌아보며 다음 세대들 특히 교회 교역을 잘 감당하여 우리 교회 학교가 든든히 서갈 수 있도록 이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사랑 여러분, 자녀에게 본을 보이는 부모, 자식이 여호와의 기업임을 인정하는 부모, 자식을 위하여 간절히 눈물로 기도하는 부모, 자녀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말씀과 기도로 양육하는 부모가 되어 가정을 하나님의 나라로, 자녀를 하나님의 나라의 귀한 일꾼으로 세워갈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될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마노아 그의 아내가 수태 예고를 듣게 됩니다. 이 마노아의 또 아내의 수태 예고의 말씀을 통하여 오늘 부모된 우리가 자녀들을 어떻게 양육해야 할 것인가 깨닫게 됩니다. 본을 보이고 여호와의 기업, 하나님의 크심을 인정하고 기도하며 눈물로 기도하는 부모의 자식은 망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고 우리 자녀들을 위하여 삼십 일 기도문을 가지고 기도할 뿐만 아니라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 자녀들의 그 특성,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 은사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부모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양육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가정에서 이루어가고 또 자녀를 하나님의 나라의 귀한 일꾼으로 세워가는 부모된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께 칭찬받고 상급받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